스마트 교육, 원격 수업 역량 지원을 위한 영상 콘텐츠. 이번 영상에서는 비디오 캡처, 윈도우 캡처 기능 알아보기를 주제로 영상을 소개하겠습니다. 비디오 캡처 장치는 노트북에 내장된 카메라나 별도의 웹캠으로 비추는 영상을 화면에 보이게 하는 기능입니다. 비디오 캡처 장치를 추가하여 속성창의 장치에서 노트북에 내장된 웹 카메라를 선택하면 화면에 자신의 얼굴을 비추는 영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 영상도 마우스로 크기를 조절할 수 있고 위치도 변경할 수 있습니다. 윈도우 캡처는 한글이나 PPT 등 컴퓨터에서 띄워놓은 창들 중에서 하나를 선택하여 화면에 보이게 하는 기능입니다. 윈도우 캡처를 추가하고 속성창의 윈도우에서 노출시킬 창을 선택합니다. 그러면 화면에 내가 선택한 윈도우 창이 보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만약 PPT 화면을 윈도우 캡처할 때는 슬라이드쇼 설정에서 보기 형식을 웹 형식으로 진행해 체크합니다. 그래야 슬라이드쇼를 실행했을 때 PPT 화면으로 인해 OBS 창이 가려지지 않아 작업하는 데 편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OBS 스튜디오의 기타 기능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